오늘 우리가 함께 읽는 이 말씀의 내용은 예레미야 33장입니다. 29장에서부터 계속 이 33장까지의 이 내용은 하나님께서 회복을 약속하시는 그런 귀한 내용들을 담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이 예레미야서 가운데서도 가장 백미, 절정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들이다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이 언제 주어졌느냐? 우리가 읽은 말씀 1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두 번째 임한 말씀이다 소개합니다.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가 언제였느냐? 예레미야서 32장 1절 말씀에 보면은 이미 바벨론의 군사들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포위 공격이 한 1년 반 정도 이런 정도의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서 결국은 그 이후에 완전하게 패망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그런 시점이죠. 1년 정도 전이지만 이제 예루살렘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갈 수 없는 그런 대단히 불안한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 또다시 예레미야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 자신이 어떤 분인가 그것을 분명하게 알려주시죠. 2절 말씀 보시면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이시다. 그것을 만들고 성취하시는 여호와이시다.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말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분, 그 일이 되도록 만들어 가시는 분, 마침내 그 일을 온전하게 이루시는 분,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그 일들을 행하시고 만들고 완성하시는 분, 성취하시는 분, 이렇게 그 자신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여러 차례 함께 나눈 바처럼 쉽게 말하면 말씀하신 대로 이룰 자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본래 그 이름이 하나님과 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신다, 반드시 그것을 성취하신다라고 할 때 자기 백성과의 특별한 관계, 언약 관계를 말할 때 하나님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분명하게 계시하시고 이 이름을 사용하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백성들에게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알리시고 그 여호와의 이름의 뜻을 그들에게 다시 선명하게 설명하시면서 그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들에게 요청을 하시냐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할 것이다. 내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너희에게 보일 것이다. 그러니 나를 바라보고 나를 찾고 내게 부르짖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라고요? 패망 바로 직전에 있는 상황이다 하는 겁니다. 그들이 주위를 아무리 둘러봐도 그들을 도울 사람도 도울 군사도 도울 나라도 없는 겁니다. 위로 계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하나님이 지금 만들고 계시면서 나에게 부르짖어라. 너희가 그동안 다른 우상들이 도와줄 줄 알고 그 우상에게 제사하고 다른 나라에 뭔가 화친조약을 맺으면서 도움을 얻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이런 상황에서 너희를 도울 것은 아무것도 없다. 우상도 돕지 못하며 어떤 나라도 너희를 돕지 못한다. 이를 행하고 만들고 성취하는 나 여호와께 부르짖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그런 말씀을 하세요. 4절과 5절에 보면 이 전쟁에서 너희는 결코 승리하지 못하게 될 것이고 이 에워싸인 예루살렘 성은 함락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약속하시는 말씀, 내가 회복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회복의 내용이 6절 이하로부터 8절에 잘 소개가 되고 있죠. 6절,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겠다. 고쳐낫게 하겠다. 평안과 진실이 풍부하도록 할 것이다. 7절에 보면 포로를 돌아오게 하고 처음과 같이 그들을 다시 세울 것이다. 8절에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겠다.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용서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결과 기쁜 이름이 될 것이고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고 모든 복을 그들에게 줄 것이고 모든 복과 평안으로 그들에게 함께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회복의 내용이 그들을 고쳐 치료하고 새롭게 하고 평안과 진실을 주고 그들의 모든 죄악을 다 용서하신다 하시고 그들에게 다시 기쁨을 주고 찬송과 영광이 되게 하고 모든 복과 평안을 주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다 한 겁니다. 그들의 상황을 대적자들에게 포위당하게 해서 꼼짝달싹 못하게 만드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 그런 상황을 넘어서서 그들에게 진정한 회복을 가져다 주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모든 삶의 주권을 가지고 계시다. 사람이 살고 죽는 일이나 화와 복을 당하는 그 모든 일도 하나님 안에 달려있는 일이다. 이런 사실을 말씀하면서 위로 계신 하나님, 이 하나님께 바라보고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으라, 이렇게 요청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이 당시 어떤 이런 상황에서만이 아니라 모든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약속이고 요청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겪는 많은 시련이나 어려움이나 우리가 본성상 바라지 않는 그런 일들을 겪도록 이끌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물론 그런 원인들이 우리에게 있죠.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의지하는 일에 떠난다든지 그분의 말씀을 믿고 다른 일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죄를 범하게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고 깨닫게 하시기 위한 일정의 시간들을 갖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일들이 끝이 아니라 그런 일들이 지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구원과 평안과 기쁨과 죄 용서 이런 것들을 하나님 우리에게 언제나 약속하고 계신 분이다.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될 때 우리는 더욱더 위로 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온전한 도움이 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주권을 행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의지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 이것은 당시뿐만 아니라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남은 삶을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도 동일한 원리를 그대로 가르쳐 주는 귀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회복의 내용들이 계속 약속이 됩니다. 유다의 성읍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다시 기쁜 소리, 즐거운 소리들이 들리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셔요. 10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0절에 보면 너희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어떻게요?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이 말은 희망이 없다, 절망이 없다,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바로 여기 그 예루살렘, 유다 성읍, 이것이 완전히 대적자들에 있어 완전히 무너져 버리게 될 그런 상황을 그들이 겪게 될 때 여기는 소망이 없는 것이다. 불가능하다. 회복될 수 없다. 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여기에서 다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과 신부가 결혼해서 즐거워하는 소리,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 성전에 감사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게 될 것이다. 불가능한 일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과 그 일을 성취하시는 그분의 능력으로 이 일들이 가능하게 되고 다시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회복의 주체는 오직 하나님 외에 없다는 사실을 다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우리 사람이 어떤 노력을 해서 개과천선, 자기의 잘못을 고쳐서 선을 이루어가는 이런 노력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작은 부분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 어떤 무엇인가를 개선하고 제도를 고치고 하는 그런 일이나 캠페인이나 운동들을 통해서 뭐가 조금 어떤 개선될 여지가 있을런지 모르지만 사람의 죄의 문제나 그 부패한 일에 있어서는 아무것도 도움도 되지 않고 아무것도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사람에게는 희망이 없어요. 구원의 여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일들을 이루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시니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지 모르는 것이죠. 이런 약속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권이 끊어지지 않도록 계속 그것을 이루어 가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이 제사장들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실 것이다 약속을 하십니다. 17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집의 왕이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18절에 내 앞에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은 메시아께서 오셔서 그가 행하실 왕권이 영원하다. 영원하신 왕이 되신다. 메시아께서 오셔서 이루실 그 속죄, 그가 영원한 제사장으로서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을 바라보게 하는 말씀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히브리서를 통해서 어떻게 확인합니까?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우리의 왕 되신 그리스도, 그분이 지금도 살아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서 여전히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신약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이 구원의 소망, 회복의 소망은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돼서 있는 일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약속에 따라 주어지는 일이고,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찾고 그분께 부르짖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읽어간 이런 말씀들은 우리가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과 대단히 많은 부분이 겹치고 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코로나 시대를 지나서 우리가 새롭게 다시 시작하게 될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계속 읽으면서 우리가 오직 바라보고 의지할 분이 우리 주님밖에 없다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배우면서 이런 회복의 소망을 가지고 또 이 한 달 우리 남은 삶을 힘써 믿음 따라 살아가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부르짖으며 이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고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5월 참 실록이 짙어져가는 귀한 계절을 또 열어주시고 첫날 첫 주일을 또 맞게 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찬양드리며 우리에게 일으켜주시는 주의 말씀이 회복에 관한 말씀, 소망에 관한 말씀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시는 회복될 수 없으리라고 여겨지게 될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읍에 다시 기뻐하는 소리, 다시 즐거워하는 소리, 여호와는 선하시고 여호와는 인자하심이 크신 분이다.
기쁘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그 소리가 다시 울려 퍼지게 하셨다 하시겠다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떠올리며 오늘 저희가 이제 엔데믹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런 회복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나가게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다른 어떤 것을 바라보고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 회복의 주인공이 되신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고 부르짖으며 찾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시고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